자, 오늘은 무장의 길로 걷기. 자, 하이파이브 합시다. 자, 가면서 하이파이브 하시면 돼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영배씨, 앵두쌤. 좋습니다. 꼭 고개를 한번 들어보세요, 고개.
고개, 고개, 아, 고개 들으라고요.
아니, 여기 나무를 보시라고. 아이고.
그래서 예전에는 초창기 사려니숲 개장됐을 때는 항상 저 길에서 여기로 통과해서 걸었거든요.
예, 그쪽에 자댈 데가 없어요.
근데 거기가
그쪽 주차장이 있긴 있는데, 저기 절물 쪽으로 가다 보면 주차장이 있긴 있어요.
아, 근데 그게 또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리가 너무 멀어요.
멀어. 말아요.
그게 거기서 그 입구까지 걷는 것도 한 1시간 넘게 걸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좀 멀어.
위험하고 좀.
근데 그 길이 가을에 진짜 예뻐요.
아, 한번 나중에 가봐야겠네요.
거기가 그 내창이 흘러서 활엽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가을에 단풍이 엄청 예쁘고 그 단풍이 물에 비치니까 굉장히 그 길이 가을에 예쁜 길이에요. 그러니까 그 주차장에서 사려니 그 입구까지 딱 걸으면 되게 유명해져요. 저는 걸을 데가 너무 많아.
저도 올레길 걷다가 너무 좋아서 제주도 왔어요. <laughs> 바로 앞이니까.
아니 그리고
그 이제 반주자 선생님하고 참 고마운 분들인데 이제.
관장선생님도 일본 시간에서 다니잖아. 그분도 이거 안 하면 편하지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성당하고 자기 일도 지금 하는 게 있고.
그렇지.
근데 이제 뭐 우리 지사 선생님 뭐 어떤 그래 건데
그냥 이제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뭐 존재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
맞아요. 이제는 지자선생님한테 달려 있어요. 뭐 반주자 저 지휘자가 없는데 왜 하노? 그래 되면 너무
그렇지.
죽이거나 때려 죽이지 이건 고급스럽게 죽이는 거라고는 들었어요.
맞아요. 예, 맞아요.
사약은.
그래서 저 사약은 임금님이 자기 정적에게 내리는 약. 그래서 사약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런 것들을, 그러니까 저것도 설명을 잘해야 되는데 해설사들이 설명할 때 대충 해버리면, 그리고 저거는 육지에 없어요.
네.
천남성이. 그래서 있는데 조금 있지만 위로 올라가면 없거든요. 그럼
저는 요즘 이게 천남성이 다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네.
일부러 만지거나 이러면 위험하니까 좀 이렇게 제쳐놓는 거예요?
네.
아니면 이게 꽃이 올라가니까 무거워서 그 무게에 그냥 씩씩 쓰러지는 거예요?
겨울이 되면 뿌리에서 영양분이나 수분을 올려주지 않잖아요.
네. 네.
근데 쟤들의 그 기둥을 보면 거의 수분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 그 건조해지니까 쓰러진다.
그러니까 수분을 빼버리니까 힘이 없어서 넘어가는 거예요.
수압이 없으니까 쉽게 말하면.
에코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돼서 얘를 지탱해 주는데 얘가 없어지니까 힘이 빠지니까 넘어지는 거예요.
네.
근데 천남성도 종류가 많아요.
아.
자, 저도 오늘 하나 알았습니다.
한 종류가 아니에요.
사약은 죽을 사자가 아니고 하사하다.
하사. 누가 하사해?
누가 임금님이
임금님이 자신의 정적에게.
자신의 정적에게 하사, 내릴 사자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네. 하사할.
절대 사약은 죽을 사자가 아닙니다.
<laughs>
자, 이 얘기는 천남성 얘기를 하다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조금 이 바닥 같은 거 되게 열심히 봐요.
네.
이 삼나무는 떨어지면 이렇게 휘어요.
그래서 여기다 짧은 삼나무 잘라서 고무줄 걸어서 활 만들어서 활 쏘고.
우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얼마나 관찰을 하느냐에 따른 거기 때문에 충분히
아.
예.
오래 살면 관찰이 돼요.
우와.
자, 여기 계신 분은 저의 그 생태 안내자 교육 선배님이신 앵두쌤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그거는 작은 거, 너무 큰 걸로 하면 위험해.
앵두쌤.
탄력이 너무 커. 그래서 좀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작은 걸 구하는 거예요. 고무줄 엮어서 활쏘고 하면 더 생각보다 잘 나가요.
오, 깜짝이야.
응. 그래서 이런 거는
힘이 너무 셌다.
숲을 얼마나 잘 관찰하느냐에 문제지. 근데 눈 두 개 다 있어요. 눈이 하나밖에 없어.
예, 눈이 하나밖에 없네. 하나 빠졌나. 다 녹아버려서.
하나 박아주면 되지.
눈을 알아 또 달아주시는 앵두쌤. 좋습니다. 완벽해졌어요. 와.
안녕.
이까지 스마일.
아예 안 붙어.
아, 잘 안된다.
<laughs>
안된다.
알 수 없어. 아이고, 그것도 안 돼.
<laughs> 됐습니다.
됐다.
와.
와. 아이고, 빨리 들어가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잠시 쉬었다 갑시다.
네.
좋습니다.
예, 그 돼지가 있다가 하니까, 야, 씨, 그 6월달에 초에 한번 만난다고 나보고 하더라고. 딱 나타나래. 야, 늙어갖고 야 되겠냐, 나. 그러더라. 그때 막 내복 입고 겨울에 그 숙소에서 그 미주 그 리조트 안에 숙소도 빌리고 했으니까 내복 입고 있나 언니 머신 애들 있는 아들이 이제 25, 6 돼갖고 신아들 만나고 이런다고 하면서 아빠들이 말하는 게 개웃겨. 뭐 그만하지 보고 이러고 있다. 아, 참.
네, 단풍이요?
아, 민영이 우리 아이가
아, 우와.
그
소나무 씨가 있다는 것도 되게 신기해요.
오빠들 딱 근데 나이 많은 오빠들 너무 한 살 많고 두 살 많고 다.
소나무 식물은 다 있어요, 씨가.
경호 오빠랑 키 잘생겼는데.
눈 갔다 또 이름
아빠가 한 달 상관없다고.
예. 그래갖고 아빠랑 같이 이제 운동하고, 예, 중학교 체육선생님.
응, 아빠가 체육쌤이었어? 어머, 멋쟁이셨네.
오. 아, 체육 선생님?
아유, 아,
예.
오, 그러셨구나.
연세가 지금 어떻게 되셨죠?
지금 아빠가 59년생이에요.
59년생?
예.
아, 한 살 어리시네.
나보다 한 살 많네.
은퇴하셨고, 음,
예, 은퇴하셔갖고 수고 많으니까
아, 그럼
음, 아,
같이.
희선쌤이 60년생.
어.
그리고 지금 앵두쌤이 저랑 띠동갑, 우리랑,
아, 오빠를 계시구나.
오빠 얘기했죠.
어.
앵두쌤이. 뭐, 동갑이에요, 동갑. <laughs>
이번에 그 동백 수목원에 아니라 수목원도 가고 온천 가서 너무 좋다 요즘에.
동, 수목원 온천?
완전 막 동백숲, 동백 포레스트, 뭐 동백 그 나무에도 동백 수목이 너무 좋더라.
온천이 있어요? 동백숲. 아, 포레스트. 어. 어.
그래가지고 온천에 밥 밑에 좀 좋은 좋은 거 근데 뭐 그래 마음대로 비우면
음. 알았어. 그러려면 어째서 그러지?
그래서
그러세요.
잘 때는 그것도 적어서 그 옆에 시야 있는 거
그럼. 어.
옆에 해가지고
그럼 뭐가 있어.
이게 소나무예요?
맞아요.
아, 이 구나.
소나무는 부담을 안 줘. 이렇게 만져보고 안아보고 맨날 그러는데 좋아해요.
음.
그런 것도 요령껏 해야 되는데 요즘 선생님들은
재밌어요.
조금 배우면 이런 것도 다.
<laughs> 안 뛰어도 돼요. 안 뛰어도 돼.
하나, 둘.
안 뛰어도 된다.
연기도 해야죠.
안 뛰어도 돼요.
하나, 둘.
자연스럽게.
처음 왔을 때 진짜 경로당에 봉사를 하러 갔는데 할머니들이 뭔 소리 하는지 난 도저히 모르겠어. 북한 같기도 하고 충청도 말 같기도 하고 이게 뭔 말인지를 모르겠고 진짜 그랬어.
맞아, 전라도 같기도 하고.
진짜 힘들었어. 이제 세월이 지나니까 어디 가면 나보고 내가 육지 사람이라 언니는 육지 사람이라고 말하지 마. <laughs> 왜?
어, 이제 살 만큼 살아서 25년 동안 제주에 살았으니까 인정해주는 거죠, 이제.
그럼 언니 육지 사람 아닌데. 아, 그냥 육지 사람 하지 말고 제주 사람 해 이래.
어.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방면에서 엄청 많이 다르다는 거지. 여기하고 여기하고 사람의 방식도 다르고.
그냥 이 길을 찍어라. 내가 있어.
또 모를 수도 있고 다 이렇지만 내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있을 수도 있고, 그치? 지금 내가 이 자연과 함께 거기서 건강하게 이 자연을 벗삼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는 거야.
계속 날 쳐다보니까 저 아줌마 저 끝에 있는 아줌마 그런 거 봐. 똑같은 해야.
일로 가죠.
내가 딱 돌려버리네.
선생님 여기 매트길 있는데 갈까요? 근데 얼음이 이쪽은 좀 많이 얼었어요.
네? 네. 일로 가죠, 잠깐.
아, 여기가 걷기가 좋아요.
벚꽃길 이뻤잖아.
선생님 올 때면 제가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난 내가 선생님한테 해달라고.
다음에 또 같이 이야기 못할 이렇게 물어봐요.
자, 오늘 한 7.5km 정도 될 것 같아. 걷기. 자, 하이파이브 한번 하시고, 완주 걷기, 완주.
고맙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우리 끝나고 짧게, 뭐, 소감, 오늘 어때요? 한별씨, 은별씨부터.
네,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이 자연을 온전히 누리고 또 선생님들이 한 분 한 분 또 숲에 대한 이야기 들려주셔서 또 이렇게 건강과 마음과 정신을 또 채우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와, 좋습니다. 자, 짧게 오늘 소감 어떠세요? 앵두쌤.
처음 걸어갔다 왔는데 너무 좋았어요. 다리 힘이 많이 들어가서 무릎이 좀 아프네요. 다음에 눈이 없기를 바랄게요.
아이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엔 눈 오겠지? 아, 그럼요.
자, 오늘 다 7.5km 오늘 걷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좋았어요.
자, 하이파이브.
네, 오늘은.
자, 짧게 하이파이브 오케이 하시고. 자, 오늘 어떠셨어요?
<laughs> 아, 오늘 또 색다르게 뛰다가 오늘 좀 가볍게 또 걸으니까 날씨도 너무 좋았고, 네, 행복합니다.
도경님부터. 예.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가볍게 걸으니까 더 볼 수 있는 것도 많았죠.
네네.
기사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역시 사려니숲길을 그러니까 힐링이 되고 너무 좋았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맛있는 건 아니래. 고맙습니다.
와.
여기 있어요.
언니 이제 우리 다음 주에는 각자 또 설 명절 나도 나가야 돼.
자.